7월 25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현대오토에버, 현대모비스, 기아, 현대차, 삼양식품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오늘 현대오토에버에 대해서 2Q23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7,206억 원, 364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 Captive 매출 성장과 더불어 SDV 전환에 따라 차량 SW 플랫폼 적용이 확대되면서 차량 SW 부문을 중심으로 한 매출 성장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하며 데이터 기반 SDV 서비스 개발 인프라를 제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확대 통해 높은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현대오토에버의 이 시간 주가는 14만 3,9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현대오토에버 주식을 20만 1,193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27만 6,792주 순매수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오늘 현대모비스에 대해서 2Q23 매출액 15조 원, 영업이익 6,020억 원 전망, 1Q ACU 품질 충당금 비용, 특별 경력금 및 물류비 증가 등 일회성 실적 악화 요인이 존재했으나 글로벌 자동차 산업 수요 회복 및 현대차 기아 생산 증대에 따라 모듈 및 핵심 부품 사업 부문의 흑자 전환을 기대. 글로벌 자동차 산업 수요 회복 및 captive OE의 생산 증대에 따라 매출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며 하반기 물류비 하락에 따른 마진 개선 및 전기차 전환 가속화에 따른 전동화 부문 수익성 개선에 따라 주가 상승 여력이 높을 것으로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1.25% 상승한 24만 3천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현대모비스 주식을 48만 7,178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57만 4,583주 순매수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오늘 기아에 대해서 1H23 판매량은 도매 기준 내수 29.2만 대, 해외 128.1만 대 등 총 157.6만 대로 증가 기조를 유지했으며 특히 S4와 수익성이 높은 SUV의 판매 비중을 67%로 확대하면서 2Q23 매출액 24.9조 원, 영업이익 2.9조 원 달성할 것으로 전망. 글로벌 판매량 증가 및 SUV 중심의 믹스 개선을 통해 상반기의 호실적을 하반기에도 지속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며 하반기 EV9 판매 본격화 및 중국 전용 전기차인 EV5 출시를 통해 향후 SDV 서비스 device가 될 전기차에 대한 글로벌 시장 주도권을 강화할 것으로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기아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1.08% 상승한 84,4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기아 주식을 87만 5,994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315만 9,942주 순매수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오늘 현대차에 대해서 2Q23 판매량은 도매 기준 국내 20.6만 대, 해외 85.4만 대로 총 106.0만 대를 기록했으며 이 중에서도 S4 및 수익성 높은 제네시스 및 SUV의 판매량 각 5.5만 대, 60.3만 대로 판매 증가세 지속하며 2Q23 매출액 41.2조 원, 영업이익 4.1조 원 달성할 것으로 전망. 글로벌 판매량 증가 및 제네시스, SUV 중심의 믹스 개선을 통해 상반기의 호실적을 하반기에도 지속할 것으로 전망하며 2024년 3분기 북미 전기차 전용 공장인 햄마 가동을 비롯하여 SDV device가 될 차세대 전기차로의 빠른 시장 전환을 통해 향후 전개될 SDV 시장 선점에 있어 매력도가 높다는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현대차의 이 시간 주가는 20만 1,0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현대차 주식을 28만 6,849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139만 7,960주 순매수했습니다. IBK투자증권은 오늘 삼양식품에 대해서 2분기 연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2,863억 원, 309억 원으로 추정. 국내와 수출 실적 모두 개선될 듯 하반기 연결 매출액은 5,265억 원, 영업이익은 492억 원으로 추정. 국내 라면 제품 가격을 인하했지만 1, 매출의 약 70%가 해외에서 발생하고 2. 국내 매출의 50% 후반대 비중을 차지하는 불닭볶음면 라인업이 가격 인하 대상 제품에서 제외됐고 3. 소매분 매입가 하락으로 일부 상쇄됨에 따라 실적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전망. 하반기도 미주 지역 중심의 판로 확대에 기인 실적 성장 기조 이어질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삼양식품의 이 시간 주가는 11만 7,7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삼양식품 주식을 41,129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20,938주 순매도했습니다.